자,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부로 해가지고 겨울방학 때 세이비어 패치 들어오니까 여러 가지가 좀 바뀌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은 세이비어 패치 들어오고 나면은 할 수 없는 것들, 그런 것들 조금 모아봤어요. 우선 첫 번째로 배고픈 무토, 이게 그냥 난이도 하나로 통일이 되고 쉬움하고 어려움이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고, 그 다음에 레엘은 드림브레이커가 없어지고 그 자리에 미드나잇 체이서? 라고 해가지고 그 새로 심볼 얻는 컨텐츠 들어온다고 했고, 그리고 세 번째로 또 스피릿 세이비어가 시스템이 좀 어떻게 어떻게 바뀌어가지고 업적을 딸 수 없는 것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. 우선은 그 어려움 난이도 삼십 초 안에 깨면 나오는 요리는 스피드가 생명 업적하고, 그 다음에 저기 그 쉬움하고 어려움 쪽에 있는 횟수 업적. 아, 횟수 업적은 솔직히 채우기가 쉽-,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추억에다가 뭔가 하나 또 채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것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림브레이커가 이번에 아예 그냥 삭제가 되니까 드림브레이커 관련 업적들이 다 없어지거든요. 드림브레이커 백 층 돌파하고 그 다음에 그 엔피씨 헝거비녀한테 말 걸어가지고 훈장 받는 것까지, 마스터 드림브레이커 훈장 욕심 있으시다면은 일단 챙겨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그리고 세 번째로 스피릿 세이비어 엘리트 구조대원, 한 판에 점수 이만 점 뽑아가지고 할 수 있는 업적, 그것도 이제 일만 점 도달하면은 게임 종료되는 걸로 구조가 바뀌었으니까 그것도 이제 할 수 없게 되니까 그것도 해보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스타포스 강화가 이제 조금 변경이 되죠. 십오 성 이하에서는 하락이 삭제되고 파괴도 삭제되니까, 그러면은 저거 백이십 제 아이템들, 메커네이터라든가 아니면 고피아라든가 뭐 아니면은 그 플래티넘 크로스링 같은 것들, 그것들 장비의 흔적도 만들 수 없으니까, 그래가지고 한번 저도 그냥 두드려 봤어요. 음흠. 야, 그러면은 지금 일단 나 메커 좀 그 작해놓은 거 있긴 있거든? 이참에 한번 터뜨려 볼까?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럼 터트리러 갑시다. 일단 별 좀 올리고.
근데 그거 아란에서 하는 거 맞아?
아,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저 섀도우 주는 게 맞긴 맞는데. 이게 왜 가냐? 야! 야, 갔냐? 갔냐?
<laughs>
야, 갔냐? 이걸 가네? 아, 있어봐. 나 저, 끼, 어, 끼고 있던 거 이것도 좀 가져와 보자. 어차피 추억 별로 안 좋으니까 얘도 그냥 밀어봄직하거든?
아이씨, 지금 스타캐지 해지까지 하고 하는데 생각보다 잘, 잘 가네.
아, 이럴 때만 잘 가준단 말이야.
어? 터져버렸네. 야, 메소! 메소! 창고에 있는 거 이참에 한번 텁시다. 아, 이거 나 저 섀도우 spec up 하는데 쓸라 했는데. 됐어. 어, 적폐템은 못 참지. 다시 터트려 봅시다. 아, 잠깐만, 이게 아니구나. 어, 이거 말고 나 끼고 있는 거 진짜. 한 맞춰주고. 야! 갔냐? 또 갔네. 세상에. 아, 이게 맞나. 야, 풀크림 터트려볼까? 풀크림? 이게 가네?
아, 그 다음에 그거, 그 뭐야, 아무튼 스타포스 십오짜리 반지라 가지고 유니온 전투력상으로는 이득이거든?
아,
갖고 있어라, 그거.
그렇긴, 어, 어, 그래. 그렇긴 해. 어. 야, 일단 저 고피아 가져와 보자. 고피아. 에디 공십 아니구나. 어, 에디 공십이면 조금 아까워했을 뻔했는데 그냥, 그냥 하자. 어! 또 갔어. 근데 얘, 얘도 갔네. 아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세이비어 패치 이후에 할 수 없는 것들 한 번씩 좀 해봤는데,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섀도우 spec up 하는데 메소를 쓸 걸 그랬어. 아이, 내 생돈. <laughs> 지금 끼고 있는 아이템들 짤짤이 spec up 한 셈 쳐야죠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, 저는 조금 더 알찬 주제 아니면은 조금 더 재미있는 주제 가지고 다시 한번 돌아와 볼게요. 유바.